저는 많은 사람들이 저를 정치적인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게 제 직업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정치는 두 번째로 중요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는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일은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습니다. 그리고 5학년 때 제 삶을 그분께 드렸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자유와 진리를 지키기 위해 일해왔습니다. 왜냐하면 자유는 정부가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헌법도 우리의 권리도 모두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예레미야 29장 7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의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다니엘은 나라가 무너질 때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왕의 명령이 기도를 금했지만 그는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무릎 꿇었습니다. 그 믿음 때문에 사자 굴에 던져졌지만 하나님은 다니엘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세상의 거짓에 굴복할 것인가? 아니면 다니엘처럼 하나님께 순종할 것인가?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첫째, 가장 중요한 일은 예수님을 전하는 것. 둘째, 그 일을 가능하게 하는 자유와 진리를 지키는 것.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당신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를 붙잡고 나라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길 축복합니다.